며칠 전에 차박을 좀 준비했는데 또 생각보다 준비할 게 많더라고요. 집에서 최대한 이제 돈을 안 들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일단은 보조 배터리 이렇게 해서 2만짜리랑 만짜리 3개 이렇게 5만 용량으로 이제 이렇게 가져갈 거고, 이따가 또 시골집 가가지고 시골집에서 좀 챙길 게 있어요. 이불이랑 그 다음에 뭐 블루투스 스피커 옛날에 사놨던 거. 아무튼 최대한 돈 안 들어가게끔 있는 걸로만 차박을 시작해보려고 해요. 알아봤더니 이것저것 살려면 끝이 없더라고. 거의 제가 지금 산 게 없어요. 오, 알리 왔다. 아, 이게 온 게 불안불안하다. 이게 막 찢어져서 오고 지금 뭐 안 흘렸나 모르겠네. 포장을 생각하면 안 되겠어. 다 이래. 그래도 여기는 좀 싼 맛에 시키는 거니까. 이거는 꼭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이게 머리에 쓰는 우산인데 좋아요. 자, 이렇게. 오, 좋다. 좋아. 이거 2,000원. 오, 이거 마음에 쏙 든다. 괜찮은데? 이거 잘 샀다. 진짜 잘 샀다 지금. 그래서 조명 4개 샀어요. 이게 얼마냐? 1,500원씩. 여기 딱 고리 있고 버튼 누르면 오, 단계 조절되고 깜빡이도 있고 1,500원이야 이거. 좋아. 좋습니다. 이게 4개. 이거 잘 샀다. 대신에 조금 단점이 있어요. 이게 5핀으로 충전되네. 5핀. 요거는 자석고리. 자석고리가 지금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개에 3,500원. 어우, 야, 세다. 아, 세, 진짜 세. 와, 이 옆에는 다이소 거거든요? 다이소 거보다 훨씬 세. 진짜로. 이거 그냥 떨어지는데, 야, 자력이 세가지고 이거는 차 표면에다 하면 안 될 것 같아. 차 표면에 기스가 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오케이. 이거 칼갈이 제가 쿠팡에서 10,000원 주고 샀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네, 1,000원 주고 샀어요. 1,000원. 대박이지. 캠핑 처음 할 때는 그 중복 투자나 그런 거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피하기 위해서 최대한 좀 싸구려로 해가지고 간다는 게 생각보다 좀 제품들이 좋아요. 그리고 카라비너 6개에 2,000원. 상태 좋아. 상태 좋아. 상태 좋아. 이렇게 딱 거는 거야. 이렇게 딱딱. 에? 딱 좋아. 아유, 좋아.
요거는 이제 불판 고기 올려놓는 거. 이건 1,500원. 나쁘지 않죠? 온도계예요. 이거 서비스로 이제 공짜로 준 건데 이벤트에서 차에 하나 있어야겠더라고. 네, 이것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죠. 다용도 숟가락. 요건 2,000원. 2,000원이니까 비상용으로 갖고 된 게 나쁘지 않은 이런 식으로. 괜찮죠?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또 이거 헤드랜턴. 요거는 좀 비싸. 이건 3,000원 들었어요. 3,000원. 아, 큰맘 먹고 질렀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헤드랜턴. 오, 밝아요 이게. 밝아. 자, 이거 총해서 얼마냐? 다 해서 13,500원. 미쳤다 얘네들. 가성비 진짜 그냥 막 써도 돼. 막 써도. 일단 요거 지금 챙겨가지고 차에 갖다 놔야겠습니다. 또 이제는 시골집에 가서 좀 챙기겠습니다. 일단 집에서 이불 좀 챙기고. 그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블루투스 스피커 분명히 어디다 뒀는데. 아, 안 보인다. 안 보여. 아무래도 또 그런데 가면은 이 음악 필요하지 않습니까? 음악. 그거는 지금 못 찾겠네. 일단은 이불은 이거 가져가면 되겠다. 이거 어떤 거. 뭐 침낭이랑 이런 거 살려고 보니까 끝도 없어가지고 이거면 될라나? 이제 날이 좀 따뜻해져서 두께가 밤에 춥지 않을까? 아니면 이게 좀 두꺼운 건데 이걸 하나 가져갈까? 아직은 여름이 아니라 좀 추울 거야. 그래서 요거 가져갈게요. 좀 두꺼운 거. 일단 이거 두 개 다 가져가 봐야겠다. 젓가락, 숟가락. 또 뭐 없나? 텐트 이것도 좀 챙겨야겠다. 이거는 여기가 딱이다, 딱.
오케이. 아, 집구석이 정리가 안 되네. 어디다 놔야 되나? 자, 이제 뭐 대충 된 것 같고요. 일단 여기에서 잠을 자야 되는데 여기가 사실 이게 작은 차라서 굉장히 협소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앞에 시트들을 다 앞으로 다 그냥 쫙 밀어야 돼. 밀고선 평탄화 작업을 좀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앞으로 쫙 밀면 공간이 이렇게 남아요. 이게 엄청난 공간이거든. 이게 기포야. 비장의 무기다. 이거거든 이게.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공간을 다 내 공간으로 만들어 주는 거지. 지평수가 좀 커졌어요 이제. 자, 이제 누워볼까? 오! 오, 좋아. 야, 이거지. 이게 펌핑하면 공기가 들어가더라고. 오, 좋다. <laughs> 아, <laughs> 와, 시원해. 와, 너무 편하다. 너무 좋은데? 완전 나만의 공간을 만들었어. 이제 잠깐만, 자, 현관 닫아야 되는데 이거 안에서 닫는 건 없나? 현관 어디? 아 맞아, 리모컨. 와, 좋아. 발에 안 걸려. 딱 좋아. 여유 있어. 여유 있어. 다시 열자. 이야. 아니, 이 맛에 차박하는구만. 에? 자, 일단 층고 높이가 중요한데 허리를 완전히 피지는 못하겠네요. 더군다나 제가 또 키는 작은데 앉은 키가 또 커요, 유난히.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예, 무난하고 차박에는 앉은 키 큰 사람들이 조금 불리할 수 있겠다 이거. 근데 진짜 시원하다. <laughs> 오, 진짜 괜찮아. 이 맛에 하는구나. 일단 시골집 온 김에 여기에서 간단하게 한 잔 먹고.
아, 소리 좋다. 소주 안 갖고 왔다. 아. 이 옥상에서 먹으면 다 좋은데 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힘들어. 오늘 또 퇴근하시고 혼술 하시는 분들, 술 한잔 하시는 분들 모두를 위해 짠하겠습니다. 짠! 고생하셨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역시 이 고기 구워 먹는 거는 야외에서 먹으면 그냥 굽는 소리만 들어도 맛있어요. 오늘은 파채가 없어서 부추. 마트 갔는데 파채가 다 떨어졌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삼겹살 시즌이에요. 지금 완전 시즌이야. 조금 있으면 삼겹살 가격도 오르겠죠? 아, 잠깐만. <laughs> 자, 여러분들 한번 눈호강이라도 좀 하시고. 네, 잘 먹겠습니다. 와. 미쳤다, 미쳤어. 진짜 너무 맛있다. 좀 언덕 같은 산 있죠? 예. 저기서 내려오는 산바람. 저 산바람이 지금 완전 기가 막힙니다. 피부에 와닿는 그 바람의 촉감. 너무 좋아요. 역시 나는 자연과 어울리는 것 같아. 아, 맥주가 미지근해지고 있어. 닝숭닝숭하다. 슬슬 이제 닝숭닝숭이요. 아우, 좋다. 아우, 좋다. 색깔만 봐도 지금 어떤 맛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원래 아까도 오늘 차박 물품 조금 챙기고 나서 집에 가려고 했어요. 근데 댓글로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 옥상에서 한번 술방 보고 싶다고 오랜만에. 그래서 왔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까 너무 고맙잖아요. 제가 다는 못 해드려도 이런 거는 할 수 있는 건 해야지. 어쨌든 오늘 시골집 옥상에서 술방 해달라고 하신 댓글 쓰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짠. 정말 제가 감사한 거예요. 제가 감사한 거. 대패는 대패다. 오늘 차박 준비를 하면서 느낀 게, 이제 뭔가 또 새로운 걸 하기 전에 그 약간 흥분감 같은 거, 그런 거 좀 느꼈고요. 원래 예전부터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여행에 관련돼서. 예전에도 영상에서 그런 얘기 많이 했지만, 근데 이제 결혼하고부터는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으니까 돈 버는데 이제 뭐 급급하고 그러니까 이제 못 했는데, 일단 한잔 하고 얘기할게요, 형님들. 네, 형님들 짠. 그나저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아니, 격일제인데 어떻게 무슨 맨날 차박을 하고 어떻게 다니냐. 그래서 생각해 둔 게, 일단 다음날 반차나 월차 있는 날, 주말이나 공휴일 다음날이 낀 날. 왜냐면은 쉬는 날 근무는 조금 상대적으로 약간 마음이 편해요. 일단 정규 일과는 없고 이제 대기하면서 민원 들어오면 그런 거나 좀 처리해주고 좀 마음 편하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평일에는 못 가지, 절대 못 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쉽진 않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거 한 달에 한 두어 번 정도 하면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노릇노릇합니다. 아니, 지금 여기 맥주 있는데 여기다 놨어 그냥. <laughs> 지금 거의 미지근해가지고 뭐 먹지를 못하겠어요. 자, 짠.
진짜 오랜만에 오늘 또 설레었어. 뭔가 다시 내 삶에 있어서 활력소가 되는 무언가가 다시 찾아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또 한번 가자. 대패는 한 두 점씩은 싸야 돼요. 아, 이게 부추가 맵냐? 저는 솔직히 취미가 없어요. 운동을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고 좋아하는 것도 없고 어느 순간 취미라는 게 없어졌어. 원래는 옛날에는 게임 폐인 있죠. 그 게임 폐인이 저였는데 뭐 지금 게임도 안 하고 그냥 뭐 좀 막 무의미하더라고. 이렇게 뭐 취미라는 게 없으니까. 아, 이거. 에? 이거 좀 디테일하게. 아. 지금 비가 이제 온도가 좀 낮아지면서 바람이 불어오는 게 살짝 좀 쌀쌀하긴 해졌는데 그래도 좋다. 좋습니다. 아, 왠지 이게 소주가 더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아, 내려가기 귀찮네. 옥상에서 먹으면 그게 쥐약이야. 뭐 하나 안 갖고 오면은 계속 내려가야 돼. 그러다 보면 술이 깨요.
자, 이거 대패 다 넣을게요. 이거 다 넣는 거지 뭘. 냉겨서 뭐야. 못 먹더라도 그냥 넣는겨. 아, 시원하지가 않아. 아유. 아유, 아유. 먹다 남은 거. 새거 따기는 좀 아깝고 어차피 다 못 먹으니까 이게 나을 것 같아. 자, 아무튼 언제부터 제가 차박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무사히 무탈하게 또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즐거워야 되니까. 근데 어쨌든 간에 오늘 최소한의 의사 전달은 다 했고 크게 또 할 얘기는 없으니까 <laughs> 이거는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짠하고서 개인적으로 그냥 편하게 먹을게요. 의사 전달 다 해가지고 좀 할 얘기가 없어. 하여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영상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태군이었습니다. 짠.